안녕하세요, Shoeit입니다. 오늘은 이 신발의 주인 르브론 제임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정말 개인적으로 별로 좋아하는 선수가 아니고요. 어, 어떻게 보면 이십일 세기 어, 요즘 어, 젊은 엔비에이 선수들을 대표하는, 좋은 점에서 나쁜 면에서 대표하는 선수라고 볼 수 있겠죠. 아, 좀 쪼잔하거나 좀 실망스러운 모습이 좀 많았는데요. 우선 안 좋은 것부터 얘기해 볼게요. 우선 어, 제일 최근에 어, I, I Promise School, 이 학교를 설립하고 재단을 설립했는데 어, 거기서 되게 좋은 의미, 좋은 의도잖아요. 뭐 무료로 학교를 다닐 수 있고 그런 건 좋은데 거기서 르브론 제임스 자기 자신에서 주머니에서 나오는 돈이 백 퍼센트가 아니고 대부분 이제 다른 지역에 있는 학교에 있는 예산이 그쪽으로 와야 되는 거예요. 그 학교에서 애들이 공짜로 다닐 수 있게. 예, 정말 예, 그렇게 좋은 <laughs> 약간 대책이 없는 선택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면 다른 학교가 몇 군데를 문을 닫아야 되는 경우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좀 깊게 생각을 좀 안 한 것 같고요. 아, 르브론 제임스 자체가 모르게 진행된 걸 수도 있죠. 워낙에 이 친구가 사람이라기보다 걸어다니는 기업이잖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말하는, 지금까지 말, 앞으로 말할 르브론 제임스의 크고 작은 쪼잔함에 대해서는 이 친구 혼자만의 선택이 아닌 그 대기업의 수많은 간부들이 같이 회의하고 며칠 동안 머리를 감싸매고 내린 결론이라는 거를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선수 혼자서 보여주는 선수만의 모습은 코트에서 보여주는 플레이, 보여주는 플레이뿐만이니까요. 근데 안 좋은 쪼잔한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아, 제일 먼저 아, <laughs> 아, 덩크 콘테스트에 나간다고 매해 그랬어요. 덩크 콘테스트 나올 할 때마다 oh my, oh my, next year definitely 내년에 나 꼭 나간다고 이러고선, 그리고 또 올스타 게임 시작하기 전에 어, 기대하라고, 내가 드디어 왕이, 어? 킹 제임스가 덩크 콘테스트 나간다고. 그래서 한 사 년 동안 그런 식으로 해서 안 나왔어요. 참 아쉽죠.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기업이니까 기업의 이미지가 실추될 수 있는 위기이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고등학교, 고등학생들 상대로 이제 바스켓볼 캠프 같은 걸 하잖아요. 근데 거기서 어떤 고등학생이 르브론 제임스한테 in your face 덩크를 먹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다 테이프에 있는데 그 테이프를 바로 나이키에서 회수해가지고 그 증거 인멸했다는 얘기가 있는데, 여기서 또 르브론 자신의 선택이 아닐 수도 있는 거죠. 대기업이니까. 나이키도 대기업이고 르브론 자체도 대기업이니까.
그리고 이십삼 번에 대한 논리가, 아, 논란이 있었는데요. <laughs> 어, 재키 로빈슨이라는 야구 선수에 관한 영화가 나왔었고 그 전설적인 어, 메이저리그 최초의 흑인 선수이자 정말 대단한 기록을 세운 선수니까 사십이 번을 메이저리그에서는 영구 결번시켜서 아무 팀도 사십이 번을 못 써요. 그 정도로 아, 그 선수에 대한 리스펙을 보여준 거죠. 그래서 르브론 제임스가 마이클 조던을 엄청 존경해요. 마이클 조던처럼 되고 싶은데 마이클 조던처럼 될 수는 없지만 마이클 조던은 존경해요. 코비 브라이언트는 마이클 조던을 공부하고 베낀 경우고 르브론 제임스는 마이클 조던의 그 성공을 되게 따라하고 싶은, 성공 가도를 이렇게 따라가고 싶은 선수이기 때문에 신발 보면은 이, 이 솔저 텐이거든요. 아, 이 항상 뭔가 아이솔이랑 이 조던의 그 실루엣 같은 게 있어요. <laughs> 아, 그래서 이십삼 번을 다 영구 결번시켜야 된다고 선수들은 이십삼 번 입지 말자고 하고서는 자기가 마이애미로 오면서 육 번을 했어요. 그러더니 나중에 클리블랜드로 돌아오면서 다시 이십삼 번을 <laughs> 입었어요. 아, 참, 아, 보기 좋지 않은 모습이죠. 아, 그리고 예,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좀 실망스러웠던 몇 가지를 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아, 생각해보면은 뭐 그것 빼고는 뭐 크게 예, 용어 좀 실망스러운 건 없었던 것 같네요. 아, 결승에서 보여준 르브론 제임스 모습에서 가장 인상적인 게 저는 뭐 이거저거 있었지만 아, 제일 최근에는 물론 그 block shot이잖아요. 이거달라가 아, 속공에서 레이업을 하는데 르브론 제임스가 뒤에서 블락하는 게 있는데 그게 사실은 게임 세븐에서 블락한 게 되게 하이라이트로 남았는데 그 전에도 그런 chase down block을 몇 번 했었어요. 그만큼 어마어마한 에너지를 쏟아부은 거죠. 공격에서도 르브론인데 수비에서 백코트까지 그렇게 해가지고 chase down block을 할 수 있다는 거는 어, 그것도 엔비에이 결승에서 어, 커리어 내내 한 시즌도 쉬지 않고 한 플레이오프도 쉬지 않고 십오 년, 십사 년 동안 계속 플레이오프를 뛰었던 이 선수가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건 정말 대단한 거고, 그리고 그 chase down block에서 되게 멋있는 게 음, 어, 제이알 스미스가 나중에 얘기했는데 르브론이 이게 눈빛을 줬대요. 어, 어느 쪽으로 몰고 가라는 식으로. 근데 이제 제이알 스미스는 이제 필사적으로 막으려고 했겠죠. 이제 이거달라를. 근데 이거달라가 그걸 피하는 걸 다 계산해서 르브론 제임스가 뛰어서 블락을 하는데 두 손으로 블락을 했어요. 두 손으로 블락을 하고 한 손으로는 이렇게 이거달라의 레이업을 백보드에 찍었는데 다른 한 손은 골대 반대편으로 이렇게 골대를 스쳐 지나가고 있었거든요. 그게 뭘 보여주냐면은 이궈달라가 제이알 스미스를 피해가지고 한번 ducking 해가지고 어, 더블 펌프 그죠? 이렇게 ducking을 해가지고 이렇게 레이업을 할 걸 알고 점프를 했는데 거기서 또 하나 알고 있는 게 이궈달라가 그 전에 골대 반대쪽으로 reverse layup을 이제 손을 바꿔서 하는 게 있었거든요. 이궈달라 나름 아, 차기 조던이었어요. 아, 조던, 조던 에어라고 할 수 있죠. 아, 그 정도로 공격 능력이 있는 선수니까 요즘은 좀 어, 수비 specialist로 자리 잡긴 했지만 그걸 알고 그 두 개를 다 대비해서 막겠다고 한쪽 손은 골대 반대쪽으로 손이 가고 있었던 거예요. 그 블럭을 하면서 이걸 찍으면서도 아, 정말 멋있었죠. 거기선 대단했고. 그리고 르브론 제임스가 항상 어, 뭐 사 쿼터 때 뭐 제 구실을 못한다. 릅탄이라고 어, This is for you라는 어, 블랙 맘바 유튜버가 했었죠. 릅탄. <laughs> 약간 동의해요. 르브론 이게 패스를 많이 하는 경향이 있고 어, 패스를 많이 돌다 보면은 상, 같은 팀 선수가 일 초 남겨두고 공 받아 쏴야 되는 그런 경우가 있긴 한데, 근데 여기서 카이리 어빙이 게임 세븐에서 그렇게 좋은 모습을 보이진 않았어요. 약간 좀 똥샷 좀 하고 뭐 말도 안 되는 플레이하고 파울이라고 부르고 이렇게 찡찡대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르브론 제임스는 카이리 어빙이 어떤 선수인지 알고 있으니까 타일루 감독이랑 눈빛을 교환했대요. 그리고 이제 카이리로 가자고 얘기를 했대요. 그리고 실제로 르브론 제임스는 카이리한테 믿음을 실어줬고 반대쪽 코너에서 르브론이 기다리고 있어요. 거기서 공을 달라는 게 아니에요. 르브론이 거기서 삼 점을 쏠 거라고 아무도 기대하지 않고 생각지 않고 그만큼 spacing을 해준 거예요. 르브론이. 카이리 어빙의 그 전설적인 스테픈 커리를 앞에 두고 그 개인기 크로스오버를 하고 오른손으로 헤지를 하면서 step back, 반 step back fadeaway를 할 수 있게 그 그렇게 활동을 할 수 있는 거는 더블 팀이 안 오고 아이소가 됐고 르브론이, 르브론이 저만큼 떨어져 가지고 공간을 줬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 그거 그리고 카이리가 쐈을 때 이미 르브론은 손을 들고 있었어요. 그만큼 그러니까 슛은 그거잖아요. 자기가 연습해서 정확도를 높이는 것도 중요하지만 같은 팀에서 믿어주는 것만큼 힘이 되는 게 없거든요. 아무리 혼자 잘 쏴도 같은 팀이 좀 짜증내거나 좀 뭐 그만 쏘라고 하거나 아 짧다 뭐 이렇게 뭐 길다 이런 얘기하면 진짜 김 빠지고 들어갈 것도 안 들어가거든요. 아, 그런 의미에서 르브론 되게 대단한 것 같고, 물론 르브론은 좀 뭐랄까 계산적인 선수고 그러기 때문에 아, 카이리 어빙을 트레이드 해버리고 크리스 폴을 데리고 오자는 얘기를 했었는데, 물론 크리스 폴을 데리고 올 수 있으면은 카이리 어빙보다는 크리스 폴이 훨씬 더 나은 선수죠. 아, 카이리 어빙은 젊고 다이내믹한 선수긴 한데 크리스 폴이 포인트 가드의 임무를 하지 않고 어, 플레이를 하잖아요. 휴스턴에서 본 것처럼 제임스 하든이랑 뛸 때 그냥 팀 캐리를 할 수 있고 얼마든지 득점력이 있는 선수이면서 동시에 같이 르브론이랑 같이 어, playmaking을 할 수 있는 선수였던 거죠. 아, 근데 뭐 여러 가지 조건이 맞아서 크리스 폴을 데려올 수 있었으니까 그러면 좋겠다는 얘기가 좀 어, 과장돼가지고 카이리 어빙한테는 너, 너 이 새끼 르브론이 너 빨리 처리하고.